우리 유튜브를 보고 멀리서 찾아왔는데, 그러니까 우리 부부가 이제 거기에 올린 동영상들 여러 가지를 봤잖아요.
네.
보고 뭐 이 사람 이렇게 뺐고 어떤 아주머니는 뭐 이랬고 이제 그런 거 보고 자기가 우리 부부가 좀 믿을 만한 사람이라고 생각해서 왔잖아요.
네.
그리고 여기 웰니스라고 딱 써있네.
<laughs> 네.
우리 웰니스 코치거든요. 그래서 나는 우리 부부는 정말 다이어트 성공할 수 있게 도와줄 거예요. 그러니까 절대 포기하지 않겠다는 멘탈, 마인드, 이게 제일 중요해. 입 터지는 거? 참, 입 터질 수 있어. 저 식스팩 챌린지 전국에서 2,000명 중에서 3등 했거든요.
어,
저 막판에 입이 터져가지고 떨어질 줄 알았어.
네. 음,
근데 끝까지 멘탈 잡고 하니까 되더라. 사람은 먹는 게 본능이에요. 식욕이. 그죠? 그래서 10번 먹을 거 5번만 먹을 수 있게 줄여주는 과정에서 이건 절대 먹으면 안 돼.
네.
이거는 자주 먹으면 안 돼.
네.
이거는 가끔만 먹어야 돼. 이건 꼭 먹어야 돼.
네.
이렇게 제품이 나뉘어져요. 식사가.
음,
이거는 꼭 먹어야 돼. 이거는 허벌라이프 제품이 되겠. 그리고 기본적인 식사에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이 될 거. 이건 절대 먹으면 안 돼. 트랜스 과당, 자기 당지수를 올리는 것들, 정크푸드, dirty food 이런 거는 못 먹게 하겠지.
음, 음,
내가 이런 거 먹으면 안 돼요. 절대 먹으면 안 돼. 근데 의외로 맛있어 보여. 근데 먹어도 돼요? 먹어요. 족발, 보쌈 이런 거 내가 먹게 해줘.
음.
근데 갑자기 튀긴 건 먹지 마. 이럴 수 있다는 거야. 예를 들자면 매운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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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저요 소고기 집 왔는데 고추장 찍어 먹어도 돼요? 매운 거 좋아하는데? 먹어도 된다는 거지. 소금 찍어 먹어도 돼요? 소금 찍어 먹어도 된다는 거야.
다음 주에 회식 있는데.
근데 중요한
<laughs> 딱 맞춘 얘기를, 딱 맞춘 얘기를.
건 뭐냐면 사람이 신기하게 여기에서 내가 다 테스트 해보거든.
네, 네,
닭가슴살, 맛없는 닭가슴살 1인당 200g씩 주면 먹다가 뻑뻑하다고 남긴. 더 먹으라고 해. 내가 고구마, 닭가슴살, 야채, 샐러드 만들어 주면 많이 못 먹어. 근데 신기하게 여기 위에 장위동 유성집 가가지고 꽃등심 먹게 해주잖아?
네. <laughs> 그럼 다 먹지.
다 1kg 이상 먹는다?
네.
5배를 먹어.
음.
신기하지? 닭가슴살 200g 고기는 다 못 먹겠다. 소고기 1kg는 5배를 먹어. 왜 그럴까?
맛있으니까.
그게 바로 혀의 장난이야. 내 입에 들어왔을 때 이게 들어왔는데 내가 좋다고 생각하면 뇌에서 자꾸 식욕이 계속 나와. 그러면서 사람의 심리가 보상 심리로 내가 오늘 아니면 또 언제 먹겠어? 내가 그때 아니면 언제 먹? 라는 보상 심리로 1인 1닭 할 수 있어요?
네, 네, 네.
치킨? 1인 1닭 할 수 있어요? 나도 치킨 1인 1닭 할 수 있어요.
지금은, 네.
근데 지금은 절대 1인 1닭 할 수 있지만 안 해요.
참아야 음,
만약에 치킨을 1인 1닭을 할 수 있는 한 마리를 시키잖아요? 그럼 저는 제 두 딸과 저와 와이프와 4명이서 1닭을 해요, 이제.
음,
그럼 뭐예요? 나는 25%만 먹게 되는 거죠.
음.
옛날에는 어떻게 했겠어요? 제 거 따로 시키고 애들 거 따로 시켜주고.
그랬단 말이에요.
네.
근데 지금은 그렇게 안 먹는 거죠.
음.
왜냐면 그렇게 먹어서 순간 행복하죠. 내가 아우 배불러 잘 먹었다. 하지만 내 혈관 건강이 안 좋아지고 내 신장 건강이 안 좋아지고 내 간 건강이 안 좋아지고 지방간이 되면 전체적인 건강 밸런스가 무너져서 그놈의 한 마리 1인 1닭 하는 뿌링클 한 마리에 그놈의 1인 1닭 하는 불닭 한 마리에 그 매운 레드 콤보 한 마리에 내가 잃어야 되는 건강을 생각하면 조금만 먹자는 거지.
음.
근데 조금 먹어서 저는 입 터질 것 같아요. 아예 안 먹는 게 더 잘 도움이 되는 사람이 있고, 잘 맛볼 바에 차라리 안 볼래요. 이런 사람이 맛을 보게 해줘서 욕구가 내려가는 사람이 있어. 난 자기 스타일이 아직 어떤지는 몰라.
음. 그렇죠. 아직 안 해봤어요.
해봐야 알아.
네.
그건. 그래서 드셔보세요 라고 할 거야.
음.
그래서 드셔보시고 터져서 스톱 못하면 자기는 그 스타일이 아닌 거고 차라리 그냥 클린 푸드로 가는 게 맞아.
음.
사람마다 다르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지니 코치님이 지금 제품 세팅해드리고 있는데 오늘 구성이 어떻게 됐어요? SB 구성이에요? QP 구성이에요?
습인데
몇 점이에요? 2000점. 2000점 구성했으면 2000점으로 구성해서 먹으면 여기에 와서 우리랑 상담해서 2000점 구성하고 먹었던 고객님 중에 안 빠진 사람은 없어.
네, 2000점.
근데 다 빠져. 그럼 내가 얘기해주고 싶은 건 그거예요. 빠지고 나서 코치님 너무 감량시켜줘서 감사해요. 그리고 사라진다.
아니, 그거 왜 사라져?
그리고 이제 다 뺐다 이거지 자기는.
아니!
그리고 1년 뒤에 다시 쪄서 또 와.
<laughs>
안녕하세요. 그동안 잘 지냈어요. 어머 뭐야 다시 찐 거야? 어머, 언제 그랬냐는 듯이 이 허벌라이프를 다 안 뺏은 듯이 끊어. 그리고 사라졌다가 다시 쪄서 와. 그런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약간 제가 이걸 다시 선택한 이유가 제가 아침 안 먹거든요, 원래. 아침을 안 먹어.
어, 어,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지금은 내가 많이 빼야 되니까 많은 금액을 시키긴 했는데 이제 다이어트를 만약에 정말 내가 끈기를 가지고 성공을 해서 다 뺐어.
어, 음, 음,
근데 이제 또 다시 일반식으로 돌아가면 아침을 또 먹어야 될 거 아니야?
어, 음, 음,
근데 내가 또 아침을 안 먹을 거란 말이지? 그러면 또 다시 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렇지.
근데 들어보면은 이제 평생 안 드셔도 돼요! 라고 얘기는 하는데 이제 아침 대용식으로 어차피 먹을 거면 6만 원이면은 한 통에 5만 4천 원밖에 안 한다요.
맞아요.
근데 5만 4천 원이면은 김밥이 한 40줄은 될 거란 말이야.
네, 맞아요. 음,
근데 김밥 40줄을 아침에 맨날 물려서 어떻게 먹어? 그러니까 기왕이면 아침 먹을 거를 생각을 해서 이걸로 전환을 한 것도 맞아요. 왜냐면 뭐 어차피 계속 먹을 거면 5만 4천 원 뭐 한 달에 뭐 치킨 두 번 안 먹으면 되는 거니까.
음, 음, 네, 맞아요.
현명해.
아침 식사로 따지자면 최저가로 이야기하자면은 쉐이크 한 번의 식사가 고객 소비자 가격으로 한 끼 식사가 1,700원에서 1,800원, 그리고 뭐 회원가로 하자면 뭐 1,300원에서 1,400원 꼴이에요.
아, 그렇죠. 네.
그래서 한 끼 식사를 저희는 허벌라이프 제품으로 사용한 지 저희 부부는 지금 11년째 됐고 저희 두 딸도 그렇게 먹고 있고 뭐 장인어른 장모님, 저희 부모님까지 다 이렇게 드시고 계세요. 그래서 그렇게 지금 방금 말씀하신 게 너무 좋은 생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중요한 건 우리가 건강해지려고 만난 사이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건강해지고 효과를 많이 봐야 저희 부부는 자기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쫙 빠져야 소개를 받을 거 아니야.
네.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든 최선을 다해 도와줄 거야.
네.
그러니까 우리를 믿어줘요. 아니 자기만 잘 빼도 소개 안 받아도 괜찮아.
자기만 잘 빼도 괜찮아.
근데 자기가 잘 빼면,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잘 뺐더니 제가 이 일을 하기 전에 다니던 회사의 이사님이 "야, 너가 그렇게 뚱뚱한 너가 살을 뺐단 말이야? 도대체 왜 빠진 거야?" 라고 해서 이걸 소개시켜줬더니 그 집안의 모든 가족이 지금 허벌라이프 사업.
음.
그러니까 저는 얼마나 제가 다이어트 한 효과로 얼마나 성공했어요. 그죠?
네, 네.
예. 연금보다 훨씬 많은 돈을 받고 있으니까.
음.
그래서 사람 이름 모르고 자기 감량에 성공하면 주변에서 "왜 이렇게 살이 많이 빠졌어?" 그러니까 나 먹고 있는 게 있는데 내 다이어트 담당 코치 소개시켜줄까? 주치의처럼 내 다이어트 전문 코치야. 이렇게 해서 우리를 소개시켜주면 우리 부부가 알아서 잘 연결해주겠지. 그러면은 그게 다 자기 나중에 로열티가 돼. 그래서 오늘 와서 여기에 우리 유튜브 보고 와서 이렇게 우리 찾아준 것도 너무 감사한 일이고, 더 중요한 건 앞으로 우리가 잘 팀워크를 맞춰서 슬림 마라톤을 꾸준히 해나가면서 오늘 주문한 제품 구성은 지니 코치님이 보니까 제가 너무 좋아하는 제품 리프트오프, 나이트웍스, 허브티, 알로에, 쉐이크 너무 좋은 제품 잘 골라서 했거든요. 그러니까 잘 한번 우리 한번 해봐요. 너무 기대된다. 응?
네.
일단 먹는 방법은 대충 적어놨어요.
네.
근데 이거를 처음에 보면 되게 헷갈릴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일단 한번 설명은 해드릴 건데 집에 가서 보고 뭐지 이러면 다시 그냥 저한테 물어보시면 돼요. 그래서 쉐이크는 자기 맛을 섞어 먹는다는 거죠.
난 섞어 먹을 때도 있고, 단독으로 먹을 때도 있고.
그러면 일단은 이렇게 두 개를 갖고 가요.
네.
그래서 이거는 물 250에서 300 정도 넣고 쉐이크 두 스푼이니까 얘 하나 얘 하나 넣어도 되고 얘만 둘 얘만 둘 넣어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두 스푼에 한 스푼.
네, 네,
이렇게 해서 한 끼 흔들어서 먹으면 돼요. 이렇게 해서 한 끼 식사. 그리고 얘는 보통 저녁에 먹을 거예요.
네.
그래서 저녁에 이제 핸드폰을 좀 끊어. 좀 늦게까지.
<laughs> 줄여볼까?
맞아요. 네네.
<laughs>
그래서 얘는 물 150에서 200 정도에 두 스푼 여기 안에 스푼 들어가 있어요.
네.
얘는 스푼이
여기 거를 여기 거로 써야 돼. 네.
똑똑해. 그래서 얘는 저녁에 먹을 거예요.
네.
그리고 알로에 겔은 아침, 점심, 저녁으로 먹으면 좋은데 점심에는 출근하니까 갖고 다니기가 불편하다. 그러면 아침, 저녁 자기.
네. 잠깐.
네네. 이렇게 해서 하고 얘는 냉장고가.
근데 지금 실온에서 꺼내주셨는데.
얘, 이렇게 안 뜯었을 땐 괜찮고,
아, 그러면은 뜯기 전에는 실온에 놔둬도 되고, 이제 뜯으면 무조건 냉장으로 들어가요.
네네네. 네네.
네.
왜냐면 액체 타입이어가지고 냉장.
음,
그리고 이거는 알 제품은 제가 여기다 써놨어요. 언제 먹는지.
음, 음.
그래서 이렇게 해서 먹을 거고 얘는 자기 아까 마셨던 거. 그래서 물 150에서 200 정도에 넣고 한 알을 다 넣고 얘가 다 녹은 다음에 먹어.
하루에 하나씩?
하루에 하나씩 먹으면 되는데 피곤하거나 이런 날은 좀 더 마셔도 상관은 없어요.
음,
그리고 집으로 가는 거는 아마 이 레몬 맛이 아니라 오렌지 맛일 거예요. 근데 혹시라도 저는 오렌지 못 먹겠어요 그러면 갖고 와요. 그럼 바꿔줄게요. 그리고 얘는 허벌티. 그래서 가루를 얼만큼 넣어야 될지 잘 모르잖아요. 500ml에는 뚜껑 반, 1리터에는 뚜껑 하나.
음, 음.
요만큼만 넣어서 타서 마셔도 되는데 원래 물을 차갑게 먹어요? 따뜻하게 먹어요?
차갑게 먹어요.
그러면 차갑게 마셔도 되고, 아, 너무 차갑게 먹는 거는 다이어트에 솔직히 도움이 덜 되긴 해요. 그래서 미지근하게 따뜻하게 먹으면 더 좋긴 하지만 그렇게는 도저히 못 먹겠어요 라고 하면 그냥 시원하게 마셔.
음,
그렇게 해서 먹는데 가루 먼저 넣어도 되고 물 먼저 넣어도 전혀 상관없거든요, 얘는. 근데 얘는 물을 먼저 넣어야 돼.
음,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그냥 잘 컵에다가 하면 잘 안 섞여요.
음,
그래서 쉐이커에 그냥 흔들어서 드세요.
음,
그리고 제가 다시 한번 카톡으로 설명 또 해드릴 거예요.
음.
아니면 전화로. 그리고 얘는 빨대가, 이거는 제가 아까 그 500ml 주문 안 한 이유.
음.
이거는 그냥 텀블러거든요. 되게 예뻐요.
오,
예쁘죠? 난 또 예쁜 거 좋아하고. <laughs> 그래서 빨대. 이거 빨대는 안에만 잘 씻어서 쓰면 오래 쓰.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일단 이렇게 갖고 가고, 자기가 주문한 거 그 트레이가 아직 안 왔잖아요.
네, 네, 네.
밑에 쉐이크 담는 거. 그러니까 외출할 적에 여기다가 쉐이크를 덜어가지고 갖고 다녀.
음,
지금 배송이 너무 많이 밀려 있어가지고 빨리빨리 안 오더라고요. 보통은 오늘 주문하면 화요일쯤 오거든요.
네.
근데 화요일날까지 안 올 거예요 아마. 지금 진짜 많이 밀려 있어서 그래서 엄청 기다리고 있거든요.
음,
이 제품은 제품이 생산되는 과정 필터링을 많이 해서 만드는데 아이에서부터 노인까지 누구나 먹을 수 있어요. 근데 이 제품을 숨긴다고 남들한테 안 보여주기 위해 숨기는 건 좋은, 두 군데 숨기면 안 되는 장소가 있어요. 첫 번째는 베란다. 직사광선을 제품이 받으면 좋지 않아요.
음, 음,
두 번째는 자동차 트렁크. 고온으로 열이 올라가요.
뭔가
예, 그래서 뭐 대부분 주부분들은 뭐 싱크대 밑에도 놔두고 뭐 남들에게 대놓고 난 먹는다 라고 자랑하고 flex해서 드시는 분도 계시지만 난 내 가족에게 오픈해서 보여주고 싶지 않아 라고 했을 경우에는 가급적이면은 뭐 탕 밑이다 평상시에 온도 변화가 많지 않은 곳에 보관하시는 게 좋아요.
집에 가서 스푼이 안 보이면 젓가락이나 숟가락 같은 걸로 이렇게 저어보면 위로 올라오거든요.
음.
그래서 그렇게 해서 타서 드시면 되고, 혹시 다른 거 뭐 궁금한 것도 있어요? 아, 그리고 이 자기 출근할 때는 뚜껑을 닫는 물병이 필요하죠. 이거 진짜 몇 개 안 남았어요. 짠, 예쁘죠?
오,
여기 이것도 갖고 다니면서 얘도 500ml예요.
음,
그러면 지금 드시는 방법은 대충 다 이해되시죠? 그러면 자기가 지금 감량하고 싶은 이 체중, 이거는 단백질에다가 넣으면 더 편해요.
또 까먹죠. 안에 들어있는데
네.
그래서 뭐지? 그러면 이 키로수를 몇 달 안에 자기가 3개월 안에 몇 킬로 감량하고 싶어?
최대한 많이면 좋긴 하겠는데
그렇게 목표를 세우면 최대한 많이 감량 모르겠어.
모르겠어요. 네.
3개월 안에 한 달에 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실제로 한 달, 두 달 해서 10kg 뺀 적이 있긴 하거든요.
그래요?
네.
그러면 두 달에 일단 10kg 목표를 하자.
네.
두 달에 10kg예요. 그러면 한 달에 5kg잖아요. 그쵸? 그런데 첫 번째 달에 6kg 빼고 두 번째 달에 4kg 빼는 게 더 좋아.
음,
그러니까 왜냐면 지금 자기가 되게 의지가 뿜뿜하잖아요. 그럴 때 더 많이 빼는 게 좋아. 그러니까 이번 달에 최대한 짜증난다 이런 마음이 약간 들게 식단을 할 수도 있어.
음,
이렇게 먹으면 다 빠지지 막 이런 느낌?
음.
약간 그렇게 하는 게 제일 좋아요. 자기가 최대 그렇게 두 달 동안 10kg 감량할 적에 식단을 어떻게 했어요?
아침 바나나에다가 단백질 계속 먹으라 그래서 달걀 하나 넣고, 그리고 점심에 또 약간 밥이랑 또 참치, 그러니까 제가 닭가슴살 싫어서 참치를 선택해서 참치로 도시락 해가지고 뭐 볶음밥이나 뭐 그런 거 해가지고 만들어서 먹고, 그리고 저녁에 또 바나나 하나 이렇게 극한으로.
참치 괜찮아요. 진짜.
바나나 하나에 뭐 단백질 먹으라 그러면은 닭가슴살 훈제된 200g 이런 거 하나 이렇게 먹어. 근데 그러고서 이제 조금 더 많이 뺐으니까 고구마로 넘어가야 해라고 했는데 이제 고구마로 넘어가기 전에 이제 식탐이 딱 터져서 망해버렸지. <laughs>
저는 지금도 고구마 절대 안 먹어요.
그러면 점심은 원래 어떻게 먹어요?
점심은 그 한식 뷔페.
아, 자기가 아까 나한테 말했던 그 뷔페를 그냥 계속 가는 거예요?
응. 응. 점심에 거의
아, 그러면 한식 뷔페를 갈 때 메뉴를 미리 아는 거예요?
좋다. 그런 데가 있다는 게 얼마나 좋아.
아니면 당일날 알아요?
가야 알아요.
아,
계속 돌아가는 것 같긴 한데 메뉴판이 없으니까 가면 알게 되는 거야.
아,
그러니까 가면 어 오늘 카레네 이러면서.
아, 그러면 저한테 가는 순간 카톡을 보내요.
응,
선생님, 오늘 메뉴는 이거, 이거, 이거.
응,
그러면 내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할 거니. 무슨 말인지.
응. 근데 이 반찬 이름을 모르면.
아, 그냥 그러면 사진으로 한 장 딱 찍어서 보내.
응, 응.
전체적인 거 사진 딱 찍으면 대충 거기서 제가 뭐 반찬이 뭐 100가지, 200가지 이런 건 아니잖아요.
예, 한 6개?
<laughs> 아, 그러면 충분히 사진 찍어서 보낼 수 있잖아요.
어.
그렇게 해서 보내요. 그러면 제가 거기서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설명해 줘도 돼요. 알겠죠? 그러면 이렇게 해서 먹고 제가 제품 오는 대로 또 연락. 그럼 오늘 이거 다 들고 갈 수 있겠죠?
아마도. <laughs>
주비스 다이어트가 얼마인 줄 알아요? 견적?
자기 1,400만 원 나왔어. 아, 1,200?
1200달러.
1200.
예, 20kg 빼는데 1200달러.
그러니까 1200달러잖아.
예,
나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뭐냐면 허벌라이프가 정말 저렴한 거예요. 왜냐면 제품 사는 거 외에 돈 들어가는 거 없잖아. 그리고 자기 솔직히 우리가 제품 마진 안 남기고 지금 다 할인해 주는 거잖아.
예,
얼마나 좋아. 착한 기업이야. 맞죠?
예,
솔직히 여기 제품 가격표 있죠? 이 가격 받은 거 아니잖아. 맞죠?
네,
근데 가격은 최대한 저렴하게 샀죠?
네.
근데 우리가 관리비 안 받죠. 맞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실시간으로 카톡 관리 다 해드리죠. 방금 전에 진입고시가 한식 뷔페 가면 뭐 먹으면 되는지 안 되는지 다 알려준다고 했죠.
예.
맞잖아요. 그리고 또 같이 경주로 여행 가자고 그랬죠.
<laughs> 네.
맞잖아요. 예. 자기가 한 명이 다이어트를 잘 해서 효과를 보잖아? 그러면 자기가 열심히 다이어트하면 그게 우리의 광고가 되는 거야.
열심히 해줘요.
네.
진짜요?
네.
자기가 이제 딱 타이밍은 진짜 좋게 맞춰서 왔다. 가격 인상되기 전에 딱 와가.
나 안 그래도 <laughs> 보려고 보는데, 예, 그래도 돼요.
이거 상자 버려줄까요?
빼줘, 상자는.
왜냐면 이미 부피가 커지면 괜찮아.
맞아, 맞아.
올라고 봤는데 오른대요? 라는 영상이 떠 있는 거예요.
음, 어,
그래서 저거 한번 볼까? 하다가 그냥 안 봤거든요.
음, 음.
어차피 가면 설명해 줄 텐데 뭘.
우리 유튜브 보고 오시는 분들이 다 보면은 아우 저 영상 아우 창피해요, 저 남기지 말아주세요 이래서 자기는 그래도 찍어도 괜찮아요 내가 물어보니까 괜찮아요 했잖아. 이제 자기처럼 오는 사람들이 저 안 돼요 찍지 말아요 이런 분들이 더 많아요. 그래서 자기 나중에 체중 감량 성공한 것도 결과도 또 올려보고 막 하자고. 너무 기대된다 진짜. 다행히 근육량은 많아서 지방만 빼면 돼, 그지?
네, 시작할 때마다 맨날 걱정이에요. 이렇게 돈 썼는데 못하면 어떡해 이러면서.
그래서 저희도 정말 최선을 다해서 빼드리니까 절대 잠수 타지 말고
이번엔 좀 성공하자.
네.
항상 커뮤니케이션 소통하면서 해야 돼요.
네.
집에 체중계가 있어요?
있는데 고장난 것 같아요. 안 돼요.
그러면 체중계만 하나 사자. 체중계는 있어야지 마라톤을 할 수가 있거든요. 내가 추천 하나 해줄게요. 링크 보내줄게요.
체중계 우리 하도 많이 사가지고 체중계 좀 저렴하고 좋은 것들이 있거든.
인바디가 되는 체중계로 사면 훨씬 더 좋으니까.
맞아. 일로 앉아요.
네, 그래서 그렇게 체중계 하나 사서 그걸로 측정해가지고 하면 되니까. 그래서 책자까지 다 넣어. 그리고 먹는 방법은 제가 카톡으로 다시 한번 보내줄게요. 요거는 다음에 왔을 때 자기 인바디 비교해야 되니까 여기다 갖고 가서 냉장고 보관할래요?
아, 뭘 냉장고가까지.
<laughs> 아니, 냉장고 앞에 붙여놓게.
아이, 됐어요.
<laughs> 됐어요?
광고하는 거지. 그거 뭐.
<laughs> 아니, 냉장고 못 열게.
너 또 어디서 이걸 하고 왔냐 이럴 거 아니야. 아,
그래서 이렇게 하면 그러면 제가
나중에 이러다가 내 전용 냉장고 하나 사는 거 아니야?
그럼 제 알로에게 전용 냉장고 막 이런.
응, 응, 응. 집에 그냥 두기 위한 냉장고. 7시가 10시.
하나, 둘.
나도 같이 찍어.
아, 그래요? 네.
<laughs> 아, 야, 써야 되자.
같이 찍자 사진.
하나, 둘, 셋.
오늘 이 찍은 이 사진은 우리에게 역사가 됩니다. 네. 나중에 시간 지나서 봐봐, 자기 사진 봐봐, 이때 장난 아니지 막 이렇게 되게. 어? 알았지? 단 거 좋아해요? 단 거 안 좋아해요?
단 거 좋아해요.
단 거 좋아해요? 오케이.
쿠키랑 초코를 샀으니까 다른 맛 먹어볼래요?
그래도 뭐, 아, 아무거나 주세요.
아니면 별로? 그냥 쿠키랑 초코를 먹어볼래요? 아, 그래?
<laughs> 내가 한번 먹어봤는데 딸기는 별로.
아, 진짜?
딸기는 나도 추천해주고 싶지 않아.
딸기 맛 거기서 해서 구입을 했는데 물품을 받을 때까지는 좋았으나 그러고 이제 연락이 잘 안 돼.
응.
그리고 막 물을 성인 권장량은 2리터인데 빼고 싶은 만큼 뭐 지금 80kg다.
더 먹을, 더 먹어야 돼요.
그러니까 8리터까지 먹어야 된다. 이렇게.
아, 8리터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한 3, 4리터 정도는 먹으면 저희 쉐이크 드세요.
감사합니다. 오, 맛있는데?
그죠?
요거는 레시피북. 한번 가서 봐요.
네.
맛 괜찮죠?
네.
일부러 쉐이크 위에다가 제가 이렇게 넣어주는 거예요. 그래야 빨리 훅 안 먹잖아.
그것도 봤어요.
약간 씹히는 맛이 있으니까 좋죠.
그것도 봤어요.
그것도 봤어요?
아, 진짜?
씹으면서 먹어야 돼 이런 거.
그래요, 맞아요, 맞아요. 아유, 우리 진짜 구독자 많네.
네.
<laughs>
씹으면 네.
해주는 코치님들도 별로.
맞아요.
그러니까 저렇게 아예 전문적으로 자기 몸에 영양이 뭐가 하고 뭐가 이런 것들을 다 봐주는 사람들도 많지 않다는 거지.
네. 네. 그러니까.
저희가 고객님이 오면은 고객님의 몸에 필요한 영양소를 딱딱딱 해서 맞춤 프로그램으로 이렇게 오늘 제안을 해줬잖아요.
네.
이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 대한민국에 많지 않아요. 저희는 이제 전문적으로 nutrition 트레이너이다 보니까 이렇게 가능한 거죠. 그래도 이제 얼굴 우리처럼 공개적으로 얼굴 딱 이렇게 오픈 시켜놓고 우리는 우리 이런 사람이다.
제가 먼저 올래요 이렇게 하면. 네.
우리 어디 살고 있고 우리 어디에 있고 인스타 보면은 우리 뭐 딸 우리가 어떻게 먹고 사는지 다 나오잖아.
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믿고 오는 거지. 아, 이 사람들 도망가는 사람 아니구나. 아이고, 10년 넘게 계속 하고 있구나. 이런 게 사람들한테 이제 신뢰감을 주는 것 같아요. 자기도 우리가 신뢰감이 있으니까 찾아왔겠지.
과체중이고 뭐 때문에 뭐 때문에 살이 찌고 그런 게 안 나오잖아요.
그쵸?
주비스도 상담을 받아서 그 얘기.
아, 그래요?
당신 잠이 부족하다 이런 얘기. 그냥 기계로 관리 받으시면 뭐 많이 빼실 수 있는데 1,000만 원대를 호가하고 대출을 좀 받으셔야 될 것 같다 뭐 이런 식으로.
어, 어.
근데 제가 대출이 그때 한 400인가 500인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많이 나오시는 편이네. 신용도가 좋으신가 봐 이런 얘기.
저희 부부는 단 한 번도 고객에게 대출 받으라고 얘기한 적 없어요.
그럼 어떻게 받으라고 추천해 주는 거예요?
이게 주비스 다이어트가 무슨 멤버십 사이에 가입이 되어 있어서 그 주비스 다이어트 목적으로 하는 다이어트 그게 있대요. 그래서 다이어트용 대출이 있대요.
아.